캠핑 밀키트 간단조리 감성 먹거리. 이 밀푀유나베 샤브샤브 캠핑 밀키트는 정말 간편하고 맛있어요. 밀키트를 구입하면 직접 재료를 준비할 필요 없이 바로 요리를 시작할 수 있어요. 고기와 야채가 신선하게 포장되어 있고 육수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 제품은 다른 밀키트와는 달리 고기가 얇고 작을 수 있지만 가격 대비 편리함과 맛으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또한 포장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어서 여행이나 캠핑에도 편리하답니다. 캠핑이나 집들이 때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시도해보세요. 프레시지 캠핑포차 육칼전골은 캠핑장에서 분위기를 내기 좋은 제품이에요. 직화용기에 물과 소스, 재료를 넣고 끓이기만 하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소고기는 질기지 않고 부드럽고 국물은 청양고추로 매콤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이에요. 하지만 면의 식감이 조금 아쉬워요. 간이 센 편이라 물을 더 넣어 조절해야 할 수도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맛있고 풍부한 소고기와 칼칼한 국물 맛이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캠핑이나 집에서 간편하게 먹기 좋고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캠핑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나 간편하게 맛있는 전골 요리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인 제품이에요. 프레시지 캠핑포차 꼬치 어묵탕 밀키트는 2에서 3인분을 위한 냉동 상태의 밀키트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요리로 꼬치 어묵탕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어묵과 다양한 야채가 포함된 재료와 함께 소스도 함께 제공되어 따로 재료를 준비할 필요가 없어 편리합니다. 냉동 상태에서 받아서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직화 냄비가 동봉되어 있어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맛 또한 훌륭하며 양도 충분하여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 좋습니다. 총평으로는 맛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재구매 의사가 있는 제품입니다.